사명의 하루. 친애하는 당신에게 오늘 하루 당신은 자신의 사명을 떠올려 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이유로 이 세상에 존재하며 그 의미를 발견할 때 비로소 삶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사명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근본적인 이유이자 방향이 되어줍니다. 존재의 이유는 사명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왜 이 길을 가고 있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할 때 더 깊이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걸어가고 있는 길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나요? 헌신과 책임은 사명을 실천하는 태도입니다. 사명은 단순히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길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려는 노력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의 사명을 실천했나요? 영향과 유산은 우리가 남기는 흔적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과 선택이 누군가에게 영감을 주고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남긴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를 향한 작은 배려가 또 다른 변화를 만들어낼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사명을 다시금 되새기고 존재의 이유를 돌아보며 헌신과 책임 속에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이 남기는 따뜻한 흔적이 세상을 조금 더 밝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 당신의 벗.